오늘은 저희가 얼마 전 야심차게 업데이트를 완료한 KIS 피티씨와 피티지를 소개드리며 간단한 사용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PTZ 프로그램은 한마디로 PTZ 카메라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쉽게 말해서 PTZ 카메라를 피씨에서 조절할 수 있는 PC리모컨인 동시에 녹화 기능까지 탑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피티씨나 피티지는 인터페이스나 유아이가 모두 동일하지만 큰 차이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KIS 피티젯은 에이아이 자동 추적 기능이 있는 것인데요. 케이아이에스의 수업 자동 녹화 시스템이 전국 top tier가 될 수 있었던 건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동 추적 기능의 비중이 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자동 추적 기능은 교수자의 몸뿐만 아니라 얼굴, 이목구비, 그리고 행동까지 인지해 트래킹합니다. KIS 피티젯을 기준으로 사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바탕화면에서 PTZ 아이콘을 눌러 프로그램 실행을 합니다. PTZ 카메라와의 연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상하 좌우 방향 조절 버튼과 줌인과 줌아웃 버튼으로 카메라를 제어해 보세요. 내가 잘 나오는지, 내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확인을 하고 싶으시다면 녹화 제어로 들어가 보세요. 녹화 제어 버튼을 누르면 녹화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옵니다. 상단에서 녹화 설정을 누르면 오디오 장치를 선택할 수도 파일 저장 위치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오디오 장치를 선택한 후에 오디오 볼륨바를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녹화 버튼을 클릭하면 녹화 시간이 표시되고 녹화 버튼은 누름과 동시에 녹화 종료 버튼으로 바뀝니다. 녹화가 종료되면 녹화 완료 메시지가 뜨며 엠피포 파일로 저장됩니다. 뿐만 아니라 preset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preset 설정 버튼을 눌러 원하는 위치로 카메라 화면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동 추적은 가운데 auto 버튼을 누르면 시작됩니다.
PTZ 카메라를 구입하면 라이센스 없이 사용 가능한 KIS PTC, 그리고 라이센스와 함께 AI 자동 추적 기능이 탑재된 KIS PTZ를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